텔은 뭐라 했다? 토트넘 안 가겠습니다. 그래서 레비의 자존심 스크래치가 그냥 와장창 가게 돼가지고 머리채 딱 잡고 그냥 빼왔어. 그냥 유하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소식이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굵직한 소식들 몇 개 좀 정리하면서 여러분들 나가야 될 것 같고, 우선 테리 이제 얘기는 나오고 있어요. 테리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는 토트넘이랑 뭐 클럽 간 합의가 됐다 그랬는데 결국에는 레비가 뮌헨까지 찾아갔지만 텔은 뭐라 했다? 토트넘 안 가겠습니다. 를 면성 앞에다가 했다. 그래서 레비의 자존심 스크래치가 그냥 와장창 가게 돼가지고 지금 좀 힘들어지고 있는데 테리 결국에는 토트넘으로 안 간다가 뜨게 됐습니다. 그래서 텔은 좀 아쉽게 됐고요. 테리 안 되면서 토트넘도 다른 공격진을 막 알아봐야 되잖아. 막 알아보면서 이제 막 많이 재밌는 얘기들이 막 나와요. 뭐 가르나초도 나오고 뭐 디블링 얘기 나오고 메가티 얘기 나오고 등등등등등등등 막 이런 애들 얘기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은 아직까지는 너무 초반이고 지금 드는 생각은 현실적으로는 좀 되지는 않을 것 같다. 근데 얘네 안 되면 도대체 누구 할 거야? 약간 이런 얘기들이 많이 이제 들리고 있습니다. 근데 참 아쉬운 거는 공격진 같은 경우는 이번 이적시장 내내 움직일 수 있는 턴이 있었잖아. 근데 그거 다 놓치고 지금 마지막에 이렇게 좀 빠듯하게 움직이고 있는 거는 좀 안타깝기는 합니다. 이번 이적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마음에는 안 들기는 해. 근데 어떡하겠습니까? 지금 상황은 이렇게 됐고 가르나초, 디블링, 메가티 뭐 뜨는데 얘네들도 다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맞아 저 셰르키 뭐 이런 애들까지도 나오는데 공격진 쪽에서는 지금 루머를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센터백 쪽에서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센터백 쪽에서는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지금 아직까지는 오피셜 안 나왔어요. 드라구신이 심각한 무릎 부상을 당한 것 같다. 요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드라구신 같은 경우는 현재로 봤을 때는 뭐 십자인대 파열이 좀 매우 유력해 보인다. 다른 쪽 부상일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시즌 아웃이 좀 유력해 보이고, 그렇게 되면서 토트넘에는 이제 센터백이 두 명밖에 남지 않아요. 뭐 로메로하고 반더벤밖에 없죠. 벤 데이비스도 센터백은 아니니까. 그래서 토트넘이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의 센터백까지도 노릴 수 있다는 얘기가 우리나라 시간으로 2월 1일 오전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2월 1일 오전에 이게 나와서 야, 두 명 센터백 영입한대. 그럼 누구 하는 거야? 해서 그게 얘기가 나온 게 바로 이제 토모리 얘기가 나온 거죠. 토모리도 그래서 어디까지 됐냐? 클럽 간 합의가 됩니다. 얼마에? 2500 플러스 500. 그러니까 총액 한 450억 정도의 토모리가 이제 밀란을 떠나서 토트넘에 합류하는 거로 떴는데 항상 여기까지 좋아. 이게 문제야. 근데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죠. 무슨 문제가 발생합니까? 선수가 나는 밀란에 남겠다를 시전을 합니다. 아 진짜. 아니 그래서 토모리도 결국에는 토트넘에 합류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때려버려요. 이렇게 되면 지금 센터백도 빠르게 보강을 해야 되는데 한 명도 지금 보강하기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트넘이 어떻게 됩니까? 지금 무슨 모드에 들어갔다? panic buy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계속 기다리고 있는 게 선수 링크예요. 그러니까 토트넘이 지금 급해졌어요. 뭐 이제 뭐 엠바고 아니냐, 뉴스가 새어나가지 않게 토트넘이 영입을 뒤에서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지금 누가 봐도 토트넘이 너무나도 시급해졌고 급해졌어요. 긴박해졌습니다. 시간은 많이 안 남았고 선수들도 가고 있잖아. 근데 이게 데려올 수 있는 선수들이 사라지고 있으면서 토트넘에 데려올 수 있는 영입 후보들이 사라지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너무 급해지고 있어요. 뭐 엠바고로 진행한다 뭐다 이런 거 필요 없어. 빨리 영입하는 게 지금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운 선수 링크가 떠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 이게 지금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요. 단 한 명도 뜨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바라고 있는 거는 단소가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상황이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요 친구 아마 좀 주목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케빈 단소 같은 경우는 지금 유벤투스랑 빠그라졌다 그러고 다른 쪽에서도 뭐 영입 좀 알아보고 있다고는 하는데 이거 뭐 어쨌든 요거는 아직 얘기는 안 했지만 좀 봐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얘기 나왔던 게 디사시 얘기 나왔죠. 디사시가 얘기가 나왔는데 디사시 같은 경우는 또 문제가 뭐냐, 빌라랑 링크가 나다가 토트넘이 hijacking을 들어갔습니다. 토트넘 hijacking에 들어갔는데 여기서 또 문제가 뭐가 발생하냐, 디사시를 임대로 처음에는 이제 된 것처럼 얘기가 됐어. 아, 임대가 되는구나 이랬는데 지금 첼시가 갑자기 말을 바꿉니다. 야, 너희 디사시 데려가는 거 좋다. 대신 의무 이적 옵션 껴. 무슨 말이에요? 사실상 임대로 준다는 게 아니에요. 이번 여름에 왔을 때 토트넘 너희가 완전 영입하는 조항 아니면 우리도 디사시 안 보낸다, 이게 돼버렸습니다. 첼시 입장에서는 토트넘한테 단순 임대로 선수를 넘겨주는 그런 선행적인 행동? 이런 걸 할 이유가 없다고. 아니 뭐 우리도 선수 있는 거 너희가 뭐 우리가 뭐가 아쉬워서 너희한테 그 선수를 넘겨? 너희 좋을 일 내가 우리가 왜 해? 약간 이렇게 돼버리는 거니까 솔직히 할 말 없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리그에 있는 애들한테 뭐 임대로 넣어주는 거 의미 없다. 그러니까 아예 야 그래 그럼 이번에 돈 안 줘도 돼. 다가오는 여름에 돈을 줘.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디사시도 사실상은 쉬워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 다시 어디로 돌아가? 이걸로 돌아가요. 새로운 선수 링크가 없어요. 결국엔 지금 토트넘은 영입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Panic buy mode는 들어갔는데 panic buy mode에서 새로운 선수 링크가 없는 이런 끔찍한 일이 발생하게 됐다 이거지. 아니 그래서 나는 이게 참 여기서 이제 드는 질문은 이거예요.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이거에 대한 해답이 너무 없고, 물론 토트넘 이적시장 팀은 뭔가 대책은 있겠죠. 리스트가 몇 개는 있겠지. 근데 이제 거기서 짧은 남은 이적시장 제가 여기 써놨죠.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화요일 오전 8시에 마감이거든요. 그 전에 계약을 성사시켜야 됩니다. 그 전에 모든 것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좀 걱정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 토트넘이 좀 잘 이겨내기를 좀 많이 바라고 있고, 그래서 지금 오히려 신난 거는 여러분 빌라나 뭐 맨유 이런 쪽에서 신난 소식이 많이 나오죠. 빌라는 정말 역사적인 이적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래시포드가 지금 사실상 개인 합의가 완료가 됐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누가 봤을 때도 지금 빌라에 합류하기 직전이거든요. 로마노가 here we go 뭐 곧 발표 날 것 같아요. 근데 래시포드가 개인 합의가 완료가 되면서 토트넘을 거절했던 텔이 지금 이렇게 되면서 맨유로 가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맨유가 지금 뭐 공식적인 오퍼를 넣었다까지도 얘기 나오고 있고요. 텔에다가 지금 뭐 이적 옵션까지도 넣는 거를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텔이 토트넘 거절할 때 거절한 이유 중 하나가 뭐냐, 나는 임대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거절을 했다고 하는데, 들리는 말에는 뭐 이적 옵션을 넣는 것도 좀 고려하고 있다. 그래서 아니 그러면은 이게 말이 다르잖아요 라는 생각은 좀 들긴 하는데, 뭐 테리 입장에서는 다른 뭐 상황들이 만들어진 걸 수도 있으니까 그냥 선수가 애초부터 다른 팀을 좀 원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 레비가 화가 좀 많이 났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있는 상황의 이적 시장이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는 래시포드를 결국 데려가게 될 것 같고요. 빌라가 지금 래시포드에서 끝나지 않고 PSG에서 이강인과 같이 뛰고 있는 아센시오까지도 데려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아센시오도 지금 개별적인 계약으로 지금 데려갈 거라고 하고요. 지금 여러분 소식 막 나오고 있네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도르구와 계약을 합의했다는 얘기도 나오니까 지금 PL 이적 시장은 숨 쉬지 않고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적 시장 같은 경우는 55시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월요일 저녁이 이적 시장 마지막 날이 됩니다. 그날 진짜 막 우리가 예상치 못하는 격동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탐구 채널에서 소식 항상 라이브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여러분 최대한 재밌는 방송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이 좀 빨리 찾기를 좀 재밌는 거 좀 소식 좀 나오게 하기를 바라봅니다. 예. 야! 그런 순간 케빈 단소 to 토트넘 Here we go가 이렇게 뜹니다. 토트넘이 2,500만 유로에 토트넘이 단소를 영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울버햄튼이 영입하려고 했던 단소를 토트넘이 하이제킹 시도를 딱 들어갔고 머리채 딱 잡고 그냥 빼왔어. 그냥 이렇게 빼와가지고 결국에는 2,500만 유로에 토트넘이 영입을 하게 됐습니다. 케빈 단소가 지금 이적 시장에서 제가 꾸준히 언급했던 선수 중 한 명인데 결국에는 토트넘이 이제 데려오는 데 성공을 하게 됐고요. 케빈 단소가 이제 세 번째 센터백으로 토트넘에 합류하게 될 거고, 지금 여기서 끝나지 않고 토트넘이 추가 수비수, 어쩌면 공격수까지 영입할 수 있다는 소식이 나오게 되면서 정말 좋은 소식이 많이 나옵니다. 좋은 영입인 것 같아요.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라구신이 시즌 아웃이기 때문에 수비수 영입이 꼭 필요했는데 그래도 빨리 처리했네요. 다 좋은데 왜 내가 방송 안 하는 시간에 자꾸 뜨냐고. 진짜 현지 시간으로 밤 10시에 떴어. 어쨌든 이적 시장은 계속 됩니다. 예, 이적 시장은 끝까지 한번 책임져야죠. 축하드립니다. 토트넘 팬 에브리바디 축하드립니다.